미얀마 사태 이후에 어, 많은 논의들이 진행이 되면서 특히 또 국제개발협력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청년 활동가들이 모여서 어, 그래도 어떤 활동을 해보자라는 움직임이 있어서 저희 피다도 굉장히 응원을 하고 지지하면서 오늘 모시게 되었는데요. 어, 여러 개의 네트워크들이 모이셔가지고 국제개발협력 커뮤니티 얼라이언스라는 연대체를 꾸리셨는데요. 어, 다밋 활동가님을 모시고 어떤 활동들을 꾸려오셨는지 향후 계획은 어떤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미얀마를 위해 목소리를 내는 이유, 국제개발협력 커뮤니티 얼라이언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활동가 다밋입니다. 음, 먼저 이렇게 국제개발협력에 관심 있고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청년들의 모여서 시작한 작은 움직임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여러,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어, 발전대안 피다 그리고 지금 함께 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야기는요, 음, 국제개발협력 커뮤니티 얼라이언스, 국컬이라고 좀 줄여서 다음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컬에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이 함께 참여하고 있는 네 개의 커뮤니티들을 좀 소개해 드리고요. 어, 그리고 지금까지 어, 국컬이 모이고 해왔던 행동들을 좀 소개해 드리고 앞으로의 우리 계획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국제개발협력 커뮤니티 얼라이언스의 시작입니다. 음, 네, 국제개발협력 커뮤니티 얼라이언스의 시작은 처음부터 국컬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했던 것은 아니고요. 어, 이월 일일 이제 미얀마 쿠데타가 이제 발생이 되었고, 어, 이제 평화적인 그런 주민들의 시위에서 점점 이제 폭력적인, 그러니까 군부에서의 그런 폭력을 가하게 되면서 사상자가 나오는 그런 이제 폭력 사태까지 벌어지는 상황이 오면서, 어, 사실 이렇게 금방 끝나게 될 줄만 알았던 이런 상황이 어, 점점 길어지고 점점 심해지는 과정에서 국제개발 협력을 하는 우리들이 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라는 고민을 좀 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어, 그렇다고 지금 뭐 아무 모른 채로 뭔가 시작하기보다는 미얀마에 대한 이해부터 좀 해보자. 그래서 정말로 지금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미얀마 청년들을 모시고 어, 좀 이야기를 들어보자. 미얀마 청년과 한국의 청년이 한번 만나보자. 음, 그리고 민주주의 국가에서 살아가고 있는 한국의 청년이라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국제개발협력에 관심 있는 청년 활동가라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자 라는 생각으로 삼월 십육일 이제 온라인 간담회를 좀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저희 사무실에 같이 근무하고 있던 국개협 업의 멤버 그리고 <laughs> 이어준의 멤버가 같이 사무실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일단 커뮤니티, 두 개의 커뮤니티의 홍보와 이런 접수의 역할을 조금 부탁드렸고, 그렇게 해서 협력하는 두 개의 커뮤니티와 어, 코코, 해외주민운동 코코, 그리고 재한미얀마 청년연대 이렇게 네 개의 커뮤니티 단체들이 어, 간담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어, 처음 만나는 자리였고 미얀마 청년들의 역사와 이런 현황들을 좀 얘기해 주셨지만 사실 그러고 이야, 간담회 끝이 나버렸어요. 그래서 개발협력 청, 개발협력에 관심 청년들이 모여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논의는 좀 하지 못한 채 그렇게 간담회는 끝이 났고, 어, 그런 아쉬움에, 어, 이제 아쉬움에 한번 다시 모여보자 라는 마음으로 이틀 뒤에 저희가 온라인에서 모였습니다. 온라인 간담회에 참여했던 여러 명들 중에서 좀 네 개의 커뮤니티가 있었어요. 어, 국개협 업, 그리고 이어준해라는 커뮤니티, 그리고 김치앤칩스, 그리고 코빌, 이렇게 네 개의 커뮤니티가 있었고, 음, 물론 다른 개인들도 많이 있었지만 일단은 뭐 지인들 중심으로 어, 일단은 네 개 커뮤니티가 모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각자 소개, 그리고 미얀마 쿠데타 이후 한국 시민사회 대응에 대해서 저희가 좀 나눠보고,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음, 우리는 우리의 고민을 어떻게 이어갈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두 시간을 꽉 채워서 이야기했는데, 아, 못다한 이야기는 또 오픈 채팅방에서 합시다 하고는 헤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일주일 뒤, 어, 삼월 이십오일인데요. 이십육일 오타가 났는데 이십오일 날 두 번째 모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모임은 제가 소개를 하고 우리 뭐라 좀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각 커뮤니티에서 그러면은 우리 커뮤니티 모여서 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커뮤니티 내부의 동의를 구하는 작업을 일주일 정도 가졌고요. 그래서 두 번째 모임에서는 네 개의 커뮤니티가 협업에 대해서 모두, 어, 동의한다, 뭐라도 해보자 라는 생-, 이렇게 첫 번째 이야기를 나눴고요. 두 번째는 그럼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뭐 archiving, 간담회 세미나, 뭐 캠페인, 뭐 성명서 모금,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있었지만 저희가 좀 당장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세 가지, 어, 활동을, 어, 결정하였습니다. 첫 번째가 성명서, 국제개발협력 활동가 개인의 이름으로 연명을 참여하는, 음, 성명서, 그리고 archiving, 뭐 미얀마 사태 타임라인, 기존 활동 정보, 그리고 뭐 언론 자료, 관련 자료들을 다 좀 한 곳에서 모아서 좀 모든 사람들이 쉽게 편하게 볼 수 있는 archiving 페이지를 만들자. 그리고, 어, 우리가 기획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기 전에 기존에 진행되고 있는 활동에 적극 참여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찾아보자. 이렇게 좀 세 개의 활동을 결정하게 되었고, 크게 archiving 팀, 액션 팀, 네, 이렇게 두 개의 팀을 나누어서, 어, 두 번째 모임 이후에 뭐 성명서 작업, 그리고 archiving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모임 이후에 이제 국컬이라는 이름을 결정하게 되었고요. 그렇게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함께 시작한 커뮤니티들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아까 온라인 간담회에 참여했던 네 개의 커뮤니티였는데요. 김치앤칩스, 국개협업, 이어준의, 코빌 이렇게 네 개의 커뮤니티입니다. 어, 국제개발협력의 이야기를 다루는 뉴스레터 서비스를 제공하는 김치앤칩스, 그리고 개발협력 활동가의 지속가능성과 건강활동 생태계를 고민하는 국개협업, 그리고 국제개발협력 오래오래 하고 싶은 주니어들의 자조 모임 이어준의, 그리고 씨이오 교육훈련을 통해서 주민 중심의 국제개발협력을 지향하는 활동가 모임, 이렇게 코빌 네 개의 커뮤니티가 어, 일단 얼라이언스의 첫, 첫 번째 멤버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그러면은 왜 커뮤니티 얼라이언스인가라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좀 얘기를 드렸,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미얀마의 그런 현재 상황이 어, 너무 이제 하루하루 막 사망수가 늘어나고, 그러니까 신, 그런 상황에 신속하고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한데, 사실 이제 국제개발을 하는 우리들은 좀 알잖아요. 그러니까 사업 중심의 프로젝트 중심의 한국 국제개발 협력의 특징을 고려했을 때 이 미얀마 상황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대응할 수 있는 주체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국제개발협력 분야 새로운 주체 움직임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해왔고, 그러면 그 주체는 개발협력, 청년, 커뮤니티. 그래서 우리들이 한번 해보자 라는 어, 시작으로 어, 라는 마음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커뮤니티 단위의 참여는 활동 초기부터 좀 효율적인 소통, 왜냐면 커뮤니티 안에 소통체계가 있었기 때문에 그 효율적인 소통과 동시에 힘 있는 추진체계를 갖출 수 있었고, 짧은 시간 동안 저희가 많은 활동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아시다시피 저희가 미얀마 시민 불복종 운동에 연대한 한국국제개발협력 실무자 활동가 성명서를 어, 작성하여서 연명을 요청하였고요. 어, 이 성명서의 내용은 보, 좀 보통의 성명서와 다르게 좀 활동가로서 성찰하고 반성하고 다짐의 내용이 좀 담겨 있습니다. 저희가 이 작업을, 성명서 작업을 하다 보니 계속해서 좀 우리를 돌아보게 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좀 다짐문 같은 성명서가 나왔고, 어, 일주일 동안 연명을, 연명 기간을 가졌는데 총 육백십구 명의 활동가분들이 개인 자격으로 신청해 주셨고, 삼 주가 지난 지금 칠백사십오 명의, 어, 칠백사십오 명이 연명해 주셨습니다. 어, 말씀드렸듯이 다짐문이었기 때문에 사실 성명서 이후에 그런 행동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지금은 여러 활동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활동으로 archiving page를 만들었고요. 노션을 통해서, 어, 미얀마의 타임라인, 그리고 미얀마 소식들, 그리고 참여할 수 있는 활동들, 그리고 또 저희가 놓치는 소식들을 제보할 수 있는 네, 페이지를 만들었고요. 기존 활동에 적극적으로 연대하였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국군의 날을 항쟁의 날로, 어, 선언하면서 그런 그, 그때까지 희생하신 추모자들의 영정사진 액자 작업을 한다던가, 아니면 영정사진을 두고 행진을 하고, 또 소수민족 청년들의, 어, 기자회견에 함께 연대하고, 음, 그리고, 어, 그런 또 사일구에 맞춰서 미얀마 띤잔 축제에 맞춰서 행진에 참여하는, 네, 참여하였습니다.
네, 앞으로의 저희들은요, 일단은 키워드입니다. 국제개발협력, 청년, 그리고 연결, 그리고 모래알 같은 어, 키워드로 활동을 할 예정이고요. 어, 좀 구체적인 활동으로는 어, 저희가 그 archiving 팀, 액션팀에서 archiving 유닛, 홍보 유닛, 액션 유닛, 그리고 정책 연구 유닛 총 네 개의 유닛으로 나누어져서 archiving 페이지를 운영하고 홍보, 대외 협력과 컨텐츠 가공에 어, 하고, 그리고 간담회 세미나 캠페인 및 기존 다양한 연대 활동에 협력하고, 그리고 좀 장기적 관점으로 국제개발협력, 미얀마, 민주주의, 인권과 그런 키워드를 두고 스터디, 연구, 정책 제안까지 어, 좀 장기적 관점으로 하려고 합니다. 음, 네, 저희가 네 개의 커뮤니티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일단은 저희가 뭐 다른 커뮤니티 닫혀져 있는 그런 얼라이언스가 아니라 일단 저희가 저희의 정체성을 분명히 설명할 수 있을 때, 그리고 각 유닛이 구체적인 활동을 어, 계획하고 정말로 새로운 그런 커뮤니티, 개인이 필요할 때 좀 더 확장해서 어, 함께 해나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길어졌는데요. 이상 저희 국제개발협력 커뮤니티 얼라이언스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민 활동가님 감사드립니다. 어, 사실 모두들 바쁜 일상 속에서 이렇게 따로 마음을 모아서 활동한다는 것이 참 어, 어려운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미얀마에 있는 시민들께 어, 조금이라도 우리가 무언가 힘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어, 활동을 이어오신 것 같은 느낌이 저에게도 전달이 됩니다. 어, 다음 발제는 어, 미얀마와 연대하려는 국내 이제 다, 다양한 다른 청년들의 활동을 소개해 주실 어, 나디 활동가님의 발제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듣고 나서 좀 종합해서 주제 토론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디 활동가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나디입니다. 어, 우선 발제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현재 지금 전국적으로 많은 지역 그리고 각계각층 언론계, 종교계 정말 다양한 어, 업계에서 미얀마 연대를 보내주시고 있는데요. 오늘 모든 활동들을 소개해드리지는 못하고 제가 직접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거나 저와 이제 제가 이제 직접적으로 알고 있는 지인들이 하고 있는 활동들을 위주로 네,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코코라는 단체입니다. 해외 주민운동연대이고요. 어, 아시아는 같은 문제를 공동으로 풀어내야 한다는 이제 하나의 커뮤니티, 마을로 보는 원칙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로코아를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어, 아시아의 민주주의와 사회문제 해결을 풀어낼 가장 중요한 주체자로서 어, 주민 당사자가 가장 중요한 주체자라는 이제 원칙을 가지고 인식하고 활동하고 있는 조직입니다. 어, 코코는 로코아의 한국 멤버십을 가진 커뮤니티로서 현재 해외 마을 활동과 활동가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미얀마 민주주의 상황과 관련하여 이 미얀마 사태 당사자인 미얀마 주민들 그리고 청년들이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도록 미얀마 청년연대를 조직했고요. 또 시민사회 단체 모임을 결성해서 모금운동, 집회, 규탄 시위, 추모식, 유튜브 운영 등 활발한 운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제가 사진들을 많이 준비했는데요. 네, 다음으로는 또 행동하는 청년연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코에서 이제 조직이 결, 조직이 이제 시작된 조직으로서 지금 현 미얀마 상황의 주체로서 어, 목소리를 내고 행, 행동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어, 다섯 명의 청년들을 시작으로 이십 명, 현재는 이십 명의 청년들이 함께하고 있고요. 한국에 흩어져 있는 다양한 민족들 그리고 어, 미얀마 청년들을 규합하고 이 청년들이 다시 미얀마로 돌아갔을 때 미얀마의 사회, 정치 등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할 주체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어, 교육하고 하는 활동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사진은 저희 지난번 같이 했던 포스코 네, 규탄 시위고요. 다양한 인터뷰와 교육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미얀마 민주주의 네트워크라는 곳입니다. 어, 미민넷이라고 줄여서 부를게요. 현재 미얀마 집권 여당이었던 작년 어, 선거에서 압승을 거뒀던 엔엘디 한국 지부와 또 재한 미얀마 노동자, 재한 미얀마 유학생, 그리고 미얀마를 사랑하는 그리고 그분들을 지원하는 미얀마 정보 커뮤니티인 미아비즈가 함께 만든 미얀마 군부 독재 타도위원회와 삼십여 개의 한국의 시민단체가 모여서 만든 미얀마 민주주의 지원연대 단체입니다. 매주 토요일, 일요일 명동성당 앞 그 중국, 아니 죄송해요. 중국 대사관 앞, 그리고 일요일에는 미얀마 대사관 무관부 앞에서 정기적인 집회를 이어나가고 있고요. 그 외에도 미민넷의 특징으로는 국회와 같이 앞서서 한재광 대표님이 설명해 주셨다시피 미얀마 오디에이 예산을 가지고 미얀마 safe zone, Korea safe zone을 만들자는 이런 지금 활동들을 네, 진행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는 시드입니다. 시드 글로벌 미얀마라고 미얀마 해외봉사단 출신의 청년들이, 한국 청년들이 연대해서 만들어진 모임입니다. 이제 미얀마 상황 관련된 굿즈를 만들어서 판매하고 상황들을 공유하면서 이 수익금을 앞선 이제 코코에 기부해서 이제 미얀마 민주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수원 이주민 센터입니다. 어, 원래 목적으로는 지금 한국에 있는 수원 내 해외 이주민들을 지원하기 위해 만들어진 단체예요. 근데 이제 거기서 한국 청년들이 수원 내 이주민들이 어, 정착 잘, 올바르게 또 더, 더 좀 나은 정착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뭐 교육을 한다든지 뭐 법률 활동을 지원한다든지 이런 활동들을 제공하던 와중에 이제 미얀마 상황이 터져서 어, 매주 일요일 수원역에서 미얀마 민주주의를 지지하는 집회를 이어가고 있고요. 또 경기 수원 시민들을 대상으로 미얀마 상황들을 공유하고 공유하는 간담회도 진행하고 있으며, 피해 연대, 청년들의 피해 연대라는 스토리로 어, 집회 중간중간에 헌혈을 같이 하면서 하는 스토리 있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제가 참여했던 간담회 중 하나를 갖고 왔어요. 지금 특히 오월에는 더 많은 교육과 간담회 세미나들이 열리고 있는데요. 미얀마 상황에 관심 있는 청년들이 모여서 쿠데타의 배경, 그리고 미얀마 상황을 공유하고 공부하는 모임들이 계속 열리고 있습니다. 네, 어, 이상으로 네, 활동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디 활동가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사실 미얀마 사태에 대해서 한국 사회에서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무래도 저희의 이제, 어, 광주 민주화 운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연상시키기도 하고, 또 그런 과정 속에서, 어, 미얀마 시민들과 또 더욱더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계기가 이제 한국에 와 계시는 미얀마 분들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많은 활동들을 소개해 주셨는데 거기에 이제 이주민 센터라든지 아니면 제, 재한 미얀마 청년연대라든지 이제 이런 분들을 통해서 또 한국 시민사회, 또 한국의 시민들과 또 미얀마 시민들이 조금 더 스스, 어, 이렇게 서로 더 밀접하게 느끼고 연대할 수 있는, 어, 그런 활동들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미얀마 상황은 이제 조금씩 더, 어, 뭐랄까 좀 장기화가 되고 있는 문제가 있는데요. 어, 사실 그래서 쉬운 이야기들은 아니지만 오늘 저희가 주제 토론을 통해서 그래도 조금은 더, 어, 장기화된 문제일지라도 우리가 어떻게 관심을 가지고, 어, 작게나마 아니면 더 장기적으로나마 무엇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